그래서 그럼 그 박순백 칼럼이라는 사이트를 만들게 된 어떤 히스토리 계기가 있어요?
그 94년도부터 99년까지 그 아래아 한글을 만드는 한글과 컴퓨터의 뭐 개발 상무도 하고 부사장도 하고 그랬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당시에 그 인터넷이 비로소 등장하기 시작한 때였고, 또 그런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한글 컴퓨터 그 모든 직원에게 그 개인적으로 홈페이지를 만들라고 하는 그 이찬진 사장의 그 말씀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처음 제 개인 홈페이지를 만들게 됐죠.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어쨌든 저는 뭐 그 명색이 수필가니까 글을 많이 쓰는 사람이었고, 또 스키에 관해서도 관심이 많아서 나름대로는 그 스키에 관한 수필 같은 것도 많이 쓰고 있었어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그때 본격적으로 제가 글을 많이 쓴 거는 그 박순백 칼럼이라는 기명 칼럼이 그 세 군데의 잡지에 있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컴퓨터 관련 칼럼을 많이 썼었죠.
음, 음, 네네.
그 88년부터 94년까지 하여튼 그걸 계속 썼어요.
네네.
그 홈페이지를 만들었을 때 거기 컨텐츠가 필요하니까 제가 썼던 그 컴퓨터 칼럼들을 다 이제 올리게 된 거죠.
예, 예. 음,
그 인터넷의 홈페이지라고 하는 건 가장 중요한 거가 일단 그런 컨텐츠 아닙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썼는데 그 당시에 또 뭐가 있었냐면은 그 컴퓨터 잡지 중에서 마이크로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회사에 근무하던 분이 독립을 해서 나와서 그 스키 잡지를 만들었어요.
어, 아, 스키저널.
그게 이제 스키저널, 뭐, 예. 그런 것을 만들었는데 그때 이제 거기에 그 취재를 해서 기사를 쓸 수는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거기에 스키 관련한 칼럼을 쓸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또 마이크로소프트웨어의 필자였던 또 이찬진 사장한테 그 요청을 한 거죠. 혹시 스키도 잘 타고 글도 좀 쓰는 사람은 없냐? 보니까 스키 잘 타는 선수들도 있고 뭐 강사들도 있고 그런데 아 이분들이 글은 쓰라고 하면은 아 난 글은 못 쓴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을 좀 보면 좋겠다, 찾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했는데 그때 이제 이찬 사장님이 또 그걸 저한테 소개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몇 년간 거기다 이제 그 스키 칼럼을 쓰게 됐죠. 그래서 거기에도 이제 그 제 칼럼을 줬기 때문에 또 기명 칼럼으로 이제 박순백 칼럼이라고 하는 그 이 제목으로 글을 쓰게 됐고, 그래서 이제 제 홈페이지에 이름을 그 정할 때에도 그냥 박순백 칼럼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냥, 어,
이름을 그냥 쓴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게 됐죠. 근데 그 홈페이지가 지금 보면 스키의 버티컬 포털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전문 포털이 됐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은 제가 그 스키 칼럼을 쓰고 이제 그 내용들을 나중에 제 홈페이지에다가 올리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스키를 탄다는 걸 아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홈페이지나 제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요. 네네.
스키에 관한 질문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그런 질문하는 사람들의 심정을 알죠. 그 얼마나 답답하면 또 이제 그런 걸 묻겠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성의 있게 답변을 했는데, 그게 인터넷 쓰는 사람들이 많아지다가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성의 있게 했는데 나중에 귀찮은 거예요, 그게.
엄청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귀찮아질 때 정도 해가지고서는 그 예전에 그 보냈던 그 메일의 내용을 일부 이제 발췌를 해가지고 FAQ처럼 제가 이제 만들어가지고 그걸 그 복사해가지고서 보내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질문이 있으면 그건 또 다시 답변을 하고 또 FAQ에다 모아놓고 하는 식으로. 그러다 나중에는 그것도 귀찮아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제 홈페이지에다가 스키 Q&A란을 만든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서 뭐 질문을 하고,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답변 다 제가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되면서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계속 모이게 된 거죠. 그리고 특히 이제 제가 그 인터넷 그 스키 동호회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생긴 거가 그 에트리 쪽에서 생긴 거였었는데, 그게 이제 이글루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글루에 그 들어가서 이제 활동을 했고, 그게 제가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스키 세상으로 나와서 활동을 하기 시작한 그 본격적인 그 시초가 된 거죠. 그래서 그게 1996년 7월에 만든 건데 이제 지금껏 계속되고 있는 거죠. 20년이 넘었으니까 뭐.